자, 마지막 추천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2월달 최고 누적 수익 기준 955.39%, 51승이고요. 아직 패는 없는데 아직 잠재적인 후보군들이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자, 1월달은 최고 누적 수익 기준 2302.67%, 평균 승률 94.8% 이어왔습니다. 자, 12월달 봅니다. 1972.23%, 95% 승률 이어갔고요. 자, 마지막으로 11월까지만 좀 보겠습니다. 2235.07%, 133승 8패였습니다. 그래서 94% 승률 이어갔죠. 자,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이 내역들 지속적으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 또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해서 여러 종목 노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추천드릴 첫 번째 종목 오로라입니다. 자, 오로라고요. 오늘 강하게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근데 종목 자체는 원래 좀 평범치 않습니다. 원래 종목의 스타일상 그냥 윗꼬리만 장난삼아 scalping 치는 그런 흐름이 좀 많았기 때문에 그냥 슈팅 나오면 차익하고 나와야 되는 그런 스타일의 종목 중 하나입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날 같은 경우는 윗꼬리 강하게 그린 역해머를 좀 형성을 했지만 대형 거래도 같이 동반을 했었고요. 오늘도 대형 거래는 동반했는데 오늘은 뭐 몸통이 좀 깁니다. 네, 이런 부분을 좀 고려했을 때 뭐 기존에 없던 패턴이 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런 측면에서 지금 장기적으로 보시면 바닥권 박스 추세가 너무 길어지고 있었고 전체적으로 뭐 이평이나 주가가 모두 다 수렴되는 패턴이었어요. 삼각 수렴 패턴이었기 때문에 슬슬 뭐 터질 준비를 하는 걸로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 차익권 일단 노려보고요. 추가적인 흐름 충분히 가능하고 혹여나 밀리면 추매 가능합니다. 네, 현재 9,960원이고요. 이하 매수 최소 목표 3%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추천입니다. 카페24입니다. 자, 카페24고요. 뭐 딱 봐도 특징은 좀 명확합니다. 일단 뭐 권리락 나왔을 때 당시 고가, 네, 오늘 경신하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보시면 추세적으로 지금 바닥권에서 뭐 대내적인 영향 등으로 인해서 이탈이 나왔는데 거기에 바로 기하로, 상승 기하로 반박하는 모습이었고요. 그 후에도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이 역시 상승형 쌍바닥세로 응수했습니다. 그리고 최근 흐름은 최고 종가 마감 또 고가 경신해서 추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모습이죠. 물론 이때와는 다릅니다. 기존의 패턴을 좀 따라가진 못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세는 우상향임이 명확하다라는 부분이 되겠고요. 뭐 역시 오늘도 기존에 없던 패턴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최근 몇 달 동안 또 몇 년, 연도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오랫동안 없던 패턴이 좀 나타났고요. 오늘 상승하는 데 있어서 거래가 거의 동반되지 않았어요. 이 말은 즉슨 조용한 상승세가 좀 이어진다. 이게 무섭거든요. 이런 게 터지면 좀 강하게 갑니다. 그래서 현 구간 뭐 매물대도 돌파 마감했으니 41,500원 이하 매수고요. 최소 목표 3% 잡고 접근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